다음 코드네임 지목해 주세요.
조금 이번에는 아, 조금 널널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살짝 설렜어 가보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선택하셨습니다.
하선수님, 저 모르세요?
네.
아.
어, 지금 설레신 거
아니요, 설레는 게 아니고.
이거 코드네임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살짝 설렜어가 아니라 많이 설렜어거든요.
오!
저. 네.
우리 와이프가 이거 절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선수님 뛰던 그 팀의 치어리더였거든요.
아.
이천십칠 년에요.
기억 못하나 봐. 어떡해.
아, 왜냐면 뭐 당연히 몰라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잖아요, 형도 잘.
어, 나도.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는 제가 이제 결혼을 했었기 때문에.
아, 다른 여자는 안, 안 본다.
그러니까. 예.
왜냐면 저희가 쉬는 시간 중간중간에 댄스 타임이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자유투 연습하시는데 공이 저희 쪽으로 날라올 때가 있거든요.
오.
그때 어, 되게 무의식적으로 농구공을 이렇게 낚아채는 네, 그랬을 때가 있습니다.
오. 설렘 포인트다.
그래가지고 너무 설렜는데
치어리더들한테 인기가 많으셨어요?
늘 저희는 요정 같은 사람이 되기를 꿈꾸거든요.
아.
근데 키가 크다 보니까 요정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 근데 하선수님 지나가실 때는 저희가 요정 같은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네, 저희 사이에서는 인기가 굉장하셨습니다.
아. 김연경 선수도 저랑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아,
제 옆에서 있으면 되게 작아지니까.
아.
어쨌든 네.
저 혹시 그럼 치어리더 댄스 좀 맛볼 수 있을까요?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어, 보여주세요.
음악 있나요? 오!
아우.
<laughs>
선이, 선이 다르죠.
어, 맞는 것 같은데?
오.
혹시 현재 씨와 지민 씨 삐끼삐끼 댄스 시범 좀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아, 진짜?
피끼피끼를요?
삐끼요? 자, 못 추는 사람이 이렇게 춥니다.
어.
엄청 잘하시네.
그러니까 이게 안 쳐본 다르잖아요.
아, 네, 다르네. 춤선이 다르시네, 확실히.
네, 춤선이 확실히.
잘 춘다!
맞네. 아군이다.
치어리더는 마, 맞으시는데 아군인지 적군인지는 모르잖아요.
시선 처리가 사실 너무 자연스럽게 고루 분배하시면서 쳐다보고 계신데
근데 키가 크다 보니까 요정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 근데 하선수님 지나가실 때는 저희가
리포터나 이런 것 쪽 하시는 분 같긴 한데.
아니요, 방송은 지금 여기가 처음이고요.
어머, 진짜?
예전에 직캠, 네.
어, 방송 되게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확실한데요?
그 책 혹시 많이 읽으세요?
책이요?
네.
어떤 책?
그 에프비아이 행동 심리 그거 보셨나요?
아니요.
그거 보시면은 제가 그 책 재밌게 봤는데 이 다섯 손가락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손가락 다섯 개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아, 제일 끝에 거.
자, 결정하셨습니다. 나름대로 공부해온 이론으로 지금 최종 결정을 하셨습니다.
<laughs>
이분의 정체는 아군입니다.
자, 그렇다면 코드네임 살짝 설렜어의 정체를 공개해 주세요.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맞네.
잘 추는 거였네.
아군이다.
아군이다.
시선 처리가 사실 너무 자연스럽게 고루 분배하시면서 쳐다보고 계신데 리포터나 이런 것 쪽 하시는 분 같긴 한데
근데 아, 아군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군 같아.
치어리더도 아닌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코드네임 살짝 설렜어의 자, 그의 정체는요? 적군이었습니다! 적군이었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적군이다.
코드네임 살짝 설렜어 적군이었습니다.
와.
세상에 가장 무서운 사람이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그래서 사실 제가 지어낸 얘기거든요.
아, 지어냈어요?
그래서 뭔가 이거 손가락 구부릴 때 망설이면 거짓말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구부려서 아, 이거는 망설이지 않아서 진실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네.
그럼 지금 뭐 하고 계세요?
현재 지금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아까 네, 리포터 말씀하셔가지고.
아, 느낌이 있, 아, 정확하셨네. 아, 예리하셨다.
야, 오, 시선 처리.
역시 형사님.
와, 이렇게 속았네요. 야.
자, 이제 난이도 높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Oh my god.
이번 퀴즈의 카테고리는 스포츠입니다. 주어진 공들의 권장 공기압이 낮은 순에서 높은 순으로 배열해 주세요.
낮은 순에서 높은 순?
반발력을 생각하자. 반발력.
자, 어느 정도 마음을 정리하셔야 될 때가 오, 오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풋살공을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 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선택해 주세요.
음... 핸드볼공, 배구공, 풋살공, 농구공.
핸드볼공, 배구공, 풋살공, 농구공 이렇게 선택하셨습니다. 자, 정답 공개해 주세요. 틀렸습니다.
아, 아깝다. 배구공이랑만 바뀌었네.
어.
농구 선수 출신인데 이걸 몰랐다니.
그럼 백만 원 뺏기는 건가요?
네, 살짝 설렜어님은 백만 원을 오늘 들고 가시는 적군입니다.
와, 진짜구나 이거. 와, 오케이, 이렇게 하자 이거지. 오케이, 저 준비됐습니다. 예.